네. 사조 조원 박판주 목자입니다. 네. 네. 아, 아, 간증하겠습니다. 네. 일터의 삶 공부를 수강하면서 일터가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는 돈 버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곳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 직장은 나에게 단순히 돈을 버는 장소였고 나를 힘들게 하는 곳, 월요일이면 출근하기 싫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일할 수 있는 능력과 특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일할 수 있는 것이 축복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곳임을 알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일터의 삶 공부 암송 구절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구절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입니다. 이 암송 말씀에 일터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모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일터에서의 삶과 교회에서의 삶이, 내 삶이 매우 달랐었는데 목자를 하면서 많은 부분이 비슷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터에 내 브이아이피로 삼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회 식구들과 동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일터에서도 주의 하는 일을, 어, 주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점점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이번 삶 공부를 통해 나의 일터에서 어, 하나님과 내 마음을 교류하면서 나의 일상을 영적으로, 영적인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어, 앞으로 더욱 좋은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상관이 믿고, 믿고 신뢰한 다니엘과 오바댜처럼 크리스천의 정체성을 분명히 밝히면서 신실하고 영향, 영향력 있는 일꾼으로 지혜롭게 일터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삶 공부가 시작되고 사 주차가 지났을 때 천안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이를 핑곗거리로 삼아서 중도 하차에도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상황이기에 같은 조원들에게는 다음 주부터는 못 나온다며 미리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예, 그러나 한 사람이 중간에 빠짐으로 인해서 여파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작은 틈이 댐을 무너뜨린다고 합니다. 나로 인해 이런 핑계 저런 핑계가 있을 때마다 삶 공부에 빠지게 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 내가 어떻게 참석, 어떻게라도 참석한다면 강의하시는 목사님께도 힘이 될 것이고 함께하는 사람들도 이런저런 핑계를 댈 수 없어 출석률이 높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목원도 함께하고 있기에 상황과 형편에 따라 행동하는 그런 목자가 아니라 주의 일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또 오랜만에 삶 공부를 하는 목원이 끝까지 완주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동행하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함께 하나님께서 이런 나의 마음을 알아주셨는지 수요일에 특별한 일이 없어서 매주 참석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어떤 날은 기차표를 예매했으나 철도 파업으로 차량이 제 시간에 오지 않아 서둘러 택시를 잡으려고 나가봤지만 택시가 잡히지 않았고 어, 다시 회사로 달려가서 차를 몰고 내려와야만 했습니다. 또 어떤 날은 어, 운전하는데 앞이 보이지 않는 폭우에 차량이 미끄러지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 기대하는 마음이 있으니 두 시간 삼십 분 거리가 그렇게 먼 거리로 느껴지지 않고 힘들지 않게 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여정을 뚫고 올 때마다 더욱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고 멀리서 온다고 김밥을 준비해 주신 김수영 권사님과 또 간식을 준비해 주신 어, 많은 분들 덕분에 감사의 마음이 더해졌습니다. 박승 형제님이 저의 기도짝이셨는데 매일 하루하루를 시작하면서 목자님 기도 부탁한다고 말씀하셨는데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형제님께 매일 기도를 받고 어, 저도 감사를 표현하니 어느새 더욱 친밀한 관계가 되고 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박성 형제님뿐만 아니라 우리 목장 식구들, 다른 목원들도 일터의 삶 공부 기도짝이 되면서 삶 공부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일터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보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면서 기도짝이라는 관계를 만들어주신 우리 목사님의 탁월한 리더십에 감탄하고 감사를 보내드림, 보내, 감사했습니다. 예, 목사님께 박수 한번 <laughs> 쳐드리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경기도 오산에서 근무 중입니다. 예, 천안에서 근무해야 하지만 오산 현장 일이 늦어져서 지원 나가 있습니다. 거의 모든 직원들과 협력업체, 근로자들이 첫 만남입니다. 일터의 삶 공부에서 배운 대로 실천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일을 하고 있으며 며칠 전에는 어느 여직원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며 기도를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주님께 하듯 사람들을 대하려고 노력하니 관계가 좋아지고 내 일터의 삶도 점점 더 평안해져 가고 있음을 느낍니다. 새로운 현장에서 처음 보는 사람들과 직장 생활을 해야 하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일터의 삶 공부를 통해 미리 준비시켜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크리스천으로서 확실한 정체성을 가지고 중보하는 마음으로 일터의 삶을 만들어 가기를 다짐해 봅니다.
어, 일터에서 크리스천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나만의 방법, 간단하게 저는 적었습니다. 예, 누구나 하기 싫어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일을 묵묵히 감당하고 주중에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여 희생을 감수하며 팀장이라는 특권을 내려놓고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일하면서 주일은 생명처럼 지키려는 분명한 태도를 가지려는 것이 저의 일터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삽질을 한 삼 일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예. 일터에서 전도할 수 있는 대상을 세 명에서 다섯 명 적어보고 그들의 영적 필요에, 필요에 맞게 내가 적절하게 간증해 줄 수 있는 것들 적어오기라는 과제가 있었습니다. 어, 어, 저는 일터에 어, 이승원 씨, 박상진 씨, 예, 최성준 씨가 생각났고 그 친구들은 어, 저하고 오랫동안 이렇게 같이 함께 지냈던 어, 분들입니다. 어, 옆, 어, 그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은 염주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실패한 느낌이 들고 어, 좌절하고 화도 났지만 지나고 보니 지나온 사 년이 너무나도 급하고 강한 나의 모습이 철저하게 낮아지고 신중한 태도로 변하게 되었고 일의 목적보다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며 화합하는 리더로 세워주신 것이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어려움 속에서도 피할 길을 주시며 항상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성격과 태도도 아름답게 변하고 생각이 바뀌니 마음이 평안하고 미래에 대해서도 불안함이 없기 때문에 담대함을 지켜갈 수 있습니다. 일에 대하여서도 스트레스와 힘든 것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닌 감사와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으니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인 것 같습니다. 이런 말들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